안녕하세요, 굳맨TV 시청자 여러분, 굳맨TV 굳맨 양승호입니다. 제가 지금 속초에서 수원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늘 수원을 가고 있는 이유는 벤츠 C클래스 출고기가 촬영이 있어서 가고 있는데, 제 지인의 출고가 아닌 이제 굳맨TV에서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출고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신청을 받아서 제가 한 분 한 분 찾아다니면서 출고기를 촬영을 할 건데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아주 의미 있는 출연을 하게 되실 분이 오늘 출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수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수원 슈퍼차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속초에서 여기 수원 오는데 굉장히 천천히 왔거든요. 거의 100km로만 계속 왔는데 배터리가 정말 많이 남았습니다. 보통 제가 400km, 370km 시작해서 서울 180km만 오는데도 거의 다 써서 못 오는데 오늘은 무려 164km나 남았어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50% 정도만 쓰고 서울을 온 충전하고 이제 수원의 벤츠 한성 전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충전을 어느 정도 완료했으니 약 11km 거리에 있는 벤츠 수원 전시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 드디어 수원 벤츠 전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한성, 저기 보이시는 한성모터스에서 운영하는 곳이고요. 한성에서는 지금 이 전시장이 굉장히 메가급으로 굉장히 큰 전시장이고 목동에 있는 KCC 전시장보다 더 커 보입니다. 그래서 뒤쪽으로는 벤츠 중고차 전시장이랑 뭐 서비스센터랑 다 있고요. 오늘 여기서 출고가 이루어지고요. 네, 출고센터는 2층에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굳맨TV 굳맨 양승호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 벤츠 C클래스 C220d 모델 4MATIC은 아니죠? 네, 4MATIC이에요?
4MATIC입니다. 네, 4MATIC입니다.
아, 4MATIC이에요?
네, 4MATIC입니다.
아, 4MATIC인지 모르고 왔는데 그래서 4MATIC을 출고를 하러 왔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오늘의 그 주인공분은 이제 첫 번째 굳맨TV의 출고기 제 지인이 아닌 제 모르는 사람의 이제 첫 번째 출연자시거든요. 아주 귀하신 분인데 뭐 손님은 아니고 이제 출연자, 손님이란 단어는 좀 그럴 것 같고 이제 출연자분이신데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용인 수지에서 거주 중인 이민주라고 합니다.
아, 예.
네. <laughs>
예, 그래서 이 차량은 혹시 어떤 분이 사용하시게 될 차량이세요?
예, 와이프가 사용할 차량이죠. 네.
사모님께서.
네.
아, 그럼 이제 사모님한테 선물로.
그쵸. 열심히 일해서, 네.
아, 예.
저는 마티즈 타고.
그럼 이 차량의 차량 가격이 혹시 어떻게 돼요?
차량 기본 가격은 6,060만 원으로 알고 있고요.
6,060만 원.
네, 옵션 가격만 지금 한 360만 원 정도 추가가 됐죠.
예. 그래서 6,300만 원 정도.
6,400만 원 정도. 네, 네,
6,400만 원 정도. 아, 옵션이 어떤 게 들어가는지 한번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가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그 라이트를 넣었고요.
예.
이게 일반 C클래스에서는 하이 퍼포먼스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멀티빔으로 주문했습니다.
예.
네.
아, 와. 아, 라이트가 진짜 이뻐요.
네, 일반 C클에서는 잘 볼 수 없고, 뭐 요즘 사제로도는 많이 하시는데, 네, 아무래도 순정이 좋다고 생각돼서 순정으로 넣었습니다.
예. 예. 아, 요걸요? 아, 그쵸. 예.
네.
아, 이 라이트가 이제 옵션으로 금액은 어느 정도 되나요?
한 160만 원 정도 대략, 네, 그 정도.
아, 옵션 금액으로 치면 또 싸네요.
네, 그래서 이왕 넣는 김에 바로 넣습니다.
예. 아, 이 라이트를 제가 뭐 부품점에서 사서 장착을 한다 그래도 제가 봤을 때 한 500만 원 이상은 할 것 같은데, 예, 예.
그쵸, 많이 들죠. 네, 그래서
아, 근데 옵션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네요.
이 연동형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새 차 살 때 뭐 저같이 C클 사실 분 있으면 꼭 추천드립니다.
예, 네, 예. 아, 여기에 벤츠 마크도 있고, 디테일이 진짜 좋아요.
네, 여기 이제 name 있고.
와, 예. 그리고 또 어떤 옵션 넣었나요?
이제 두 번째로는 가죽 시트고요.
네.
뭐 시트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 시트가 이제 돈을 주고 넣는 옵션인가요?
네. 그쵸. 대부분 일반 검정색은 아티코 가죽이라 그래서 그냥 인조 가죽인데, 이건 이제 양가죽으로, 네, 브라운 시트로 해서 한 150만 원대.
예. 예. 아, 옵션 추가 비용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색상만 변경하는 게 아닌 아예 가죽 질까지 변경이 되는 거예요?
가죽 질도. 네.
아, 예.
여기 문까지 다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네.
여기까지 다 그 천연 가죽으로 들어가나요?
네네.
인조 가죽이 아니고요.
네네.
또 싸제로 하려 그러면 150만 원보다 더 들어갔는데, 예, 잘하셨네요.
네, 그쵸. 그래서 이거는 뭐 선택의 여지 없이 <laughs> 요 차량에 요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네, 강제 옵션입니다.
예. 아, 보통은 이제 이 벤츠나 BM 요 3 시리즈급에서는 이 시트 색상만 바꾸는 거는 돈이 안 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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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근데 이 브라운 시트는 이 브라운 시트로 바꾸는 대신에 천연 가죽으로 바뀌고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아예 그 브라운 옵션이 아예 없나요, 그러면?
네.
무료 옵션은?
무료 옵션은 제가 알기로 일단 검정만 기본으로 들어오고요.
아, 검정만.
뭐 예를 들어 뭐 베이지라든지 그레이라든지 선택하면 뭐 150에서 250까지도 가장 질 좋은 게 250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아, 블랙밖에는 안 되는구나, 무료는.
네네, 맞습니다. 네.
아, 예, 그럼 옵션이 이제 요렇게 라이트랑 베이지.
네, 그리고 마지막 이제 C클에 잘 안 들어가는 건데요.
예. 예. 예.
전동 트렁크죠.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50만 원대 추가하면 사제로 하는 것보다 이것도 더 저렴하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50만 원요?
네.
아,
50 몇만 원 하는데 그냥 50만 원대. 네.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의 옵션을 추가하셨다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색상이 되게 진짜 너무 이쁘거든요.
네.
색상이. 이 벤츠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색이에요.
세금.
지금까지 길에 지나다니는 벤츠에서 이런 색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도 정말 색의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요.
네.
일단 이 색상 이름은 Brilliant Blue라는 색깔이고, 많이들 아시는 Cavansite Blue랑은 조금 더 밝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예.
아무래도 사진이나 영상에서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좀 밝은 색 좋아하시는 분은 직접 매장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봐도 되게 밝은 블루거든요.
네. 네.
그 폭스바겐이나 BM에서도 이런 밝은 블루를 본 적이 없는데 이 블루는 이제 이번 C클에서 처음으로 나온 블루인가요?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원래 이클도 있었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마 이게 잘 안 보여졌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이클에서 블루 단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일단 컴팩트 세단은 가장 좀 잘 튀고 좋은 색깔 같습니다.
예. 예, 아, 그쵸. 여기 이렇게 흰색이나 이런 뭐 검은색 이런 차는 회색 이런 차 너무 많으니까 되게 잘 사신 것 같아요.
네.
저기 C43 AMG가 있는데 쟤랑 비교해도 훨씬 이쁘네요. 여기가 C43 차주에게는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요 밑에도 기존의 벤츠에서는 좀 볼 수 없었던 그런 패턴이거든요, 이게.
네.
예, 요것도 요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추가된 것 같아요.
네. 그쵸. AMG 범퍼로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예. 예. 여기도 실제로 다 이제 예전에는 다 막혀 있었는데 이렇게 다 뚫려서 이제 바람 길도 만들고 브레이크 열도 시키고.
네. 네.
와, 그리고 이 4P 브레이크, 와, 진짜 저기 C43 AMG도 4P 브레이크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그게 그대로 들어간 거잖아요.
네. 이건 몰랐네요.
예. 예, C43 AMG보다도 얘가 차값은 훨씬 싼데도 엄청나게 좋은 옵션이 탑재가 돼 있는.
<laughs>
아, 그리고 예전엔 요게 이제 파란색이었잖아요.
네.
근데 검은색 바뀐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나요?
디자인적으로도. 예. 근데 또 이 차가 파란색이다 보니까 파란색이어도 또 나쁘진 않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여기 라이트에 요 파란색 요 LED가, 예, 요 차체 색이랑 마치 맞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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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어울리네요. 네.
예, 맞춘 건 아니죠.
그렇죠. 맞춘 건 아니죠.
<laughs> 썬팅은 솔라가드로 하셨어요.
네. 네, 퀀텀으로 했고요.
네,
저도 이제 처음 해봤는데, 네, 그린 농도로 진행을 했고, 네.
되게 이뻐요. 예. <laughs> 예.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까 안에서 봤을 때는 속이 훤히 다 보였는데 이제 자연광에서 보니까 또 이렇게 비쳐서 잘 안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히려 썬팅한 느낌보다는 S클래스의 그 프라이빗 글라스 있잖아요. 그 느낌이 좀 나는 색깔이라서 되게 썬팅 잘 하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
이 썬팅 추가금 드리고 하신 거죠, 딜러분한테.
아, 그럼요.
네, 이 정도 급은 그냥 딜러분들이 해주시기 좀 금액적으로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예, 와.
네. 이 정도는 당연히 추가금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만큼 또 다른 거에 신경 많이 써주십니다.
예, 그러니까요. 좀 핵 인싸 되실 것 같은 그런, 예, 그래도 사모님도 색깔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예, 다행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너무 만족해 하더라고요.
이 휠도 옛날 AMG 휠하고 좀 바뀐 게, 옛날에는 이 AMG라는 요 각인이 휠에 없고 여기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네. 안쪽에. 네.
예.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더 세련돼진 것 같아요.
네, 약간 좀 휠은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오히려 로터랑 디스크 사이즈에 비하면 딱 맞게 설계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실내 잠깐 볼까요? 예.
아, 그럼요.
자, 이제 실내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 가죽이 너무 고급스럽고 냄새도 좋아서 제가 좀 타기가 좀 민망할 정도로, 예, 아우. 자, 실내는 제가 이렇게 일전에 좀 알아봤을 때는 요 계기판이 이렇게 블레이즈 콕핏이라고 요즘 이제 브랜드에서 많이 시도하는 요 계기판하고 약간 일체 느낌 나면서 full LED로 다 되는 그런 계기판이 C클래스에도 들어간다고 했는데 아직 국내에는 나오진 않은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예, 요 팝업 디스플레이만 10.25인치로 조금 예전 거보는 요만했는데 이렇게 좀 이만큼이 늘었어요.
네.
근데 여전히 터치가 안 되는 거는 조금 좀 아쉽습니다. 예. 벤츠에서는 우리는 안전의 이유로 터치를 안 넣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국 사람한테는 터치를 넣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네. 네.
예.
모니터 깨끗하게 쓰라는 의미 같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액보가 붙어 있나요?
네, 여기 붙어 있네요.
아, 붙어 있어요?
네, 네.
아, 붙어 있구나.
네, 이거 폐차 때까지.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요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잖아요, 송풍구가.
<laughs> 네, 네. 네.
근데 보통 딱 요 눈에 보이는 데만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여기 이런 데는 신경 안 쓰는데 이 사이드에도 다 하이 글로시를 넣었어요.
네. 네, 맞아요.
와, 되게 고급스럽네요. 와, 보통 이런 데 그냥 플라스틱으로 처리해도 누가 뭐라 할 부분은 아닌데, 와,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가 추가가 됐고, 네, 딱히 그리고는 바뀐 거 없고, 예, 여기 터치 패널 요거, 예.
네, 모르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거 바뀌었죠. 터치. 네. 네.
근데 저게 유용하게 쓰일지는 좀 의문이긴 한데, 예.
그쵸. 네. 그리고 자잘하게 뭐 바뀐 게 조금 있다는데 이거 타봐야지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엔진이나 네.
예. 그리고 지금 40 모델이 C클래스 중엔 그래도 그 C350E나 뭐 C43 빼고는 가장 상위의 모델이잖아요.
네. 그쵸. 지금 나온 것 중에.
예. 근데 통풍 시트가 빠졌다는 게 좀 아쉽네요.
네. 네.
예.
통풍은
아예 C클래스급에는 안 들어가나 봐요.
네, 안 들어갈 것 같고 E클래스 정도는 돼야지.
네. 예.
네.
그럼 차라리 저 구멍을 없애줬으면 어땠을까.
네.
예.
필요하면 튜닝하라고.
<laughs> 아, 예.
<laughs> 사진 다 있으니까. 네. 여백의 미.
예, 아.
네.
그래서 저기다가 실제로 많이 하더라고요.
네.
예, 버튼 해가지고.
맞습니다.
아, 여기 우드 트림이, 이것도 우드 트림 일부러 선택하신 거예요?
네. 시트랑 같이 제가 선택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것도 사실은 스페셜 오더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아, 근데 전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네, 저도 마음에 듭니다.
예. 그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그 올드했던 그 우드가 아니라 진짜 그 나무 질감, 이게 실제 진짜 나무는 아닐 텐데 그 나무 질감이 이 결이 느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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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기존에 아무래도 하이 글로시보다는 네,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확실히 낫습니다. 예. 뭐 여기 검은색 하이 글로시나 뭐 카본도 그닥 어울리진 않을 것 같고, 이 나무가 되게 고급스럽게, 여기 테두리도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네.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게 고급스럽네요.
제 마티즈엔 없었습니다.
예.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벤츠 C클래스가 이 급에서 제일 좋다라고는 못해도 제일 고급스러운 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화장등 요 거울이 조금 더 컸으면 어땠을까.
그쵸.
예. 한국 취향은 이제 좀 커야 되잖아요.
네, 네,
여성분들 차에서 화장 많이 하시니까. 예. 그래서 한국 차에는 그게 다 반영이 되는데, 예.
네.
해외 분들은 차에서 화장 안 하시나 봐요.
눈 화장만 하시나 봐요. 네, 눈만 보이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 센터 스피커가 들어가 있나요?
네. 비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비어 있어요.
네, 이거 옵션이 있거든요.
아, 예.
이제 여기에 뱅앤올슨 옵션이 있는데, 뱅앤올슨인가?
예.
하여튼 오디오, 아, 네, 그쵸.
예, 바워스 앤 윌킨스인가? 예.
그 옵션이 선택이 되는데, 저는 없죠, 옵션이.
예. 아, 오디오는 순정 오디오 아무리 좋은 거에도 싸제가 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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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아, 근데 뒷좌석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넓어졌어요.
네,
C클래스에서 거의 E클래스 정도? 예전 520D? 예전 5 시리즈 정도의 그 뒷좌석이 나왔는데 지금 키가 185시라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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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5에 이게 100kg입니다.
예. 185에 100kg 정도의 이런 큰 분이 타셨는데도 괜찮아요.
네, 네,
볼 때도 그렇게 안 작아 보이거든요.
네.
예.
일단 뭐 타이트한 건 사실이지만 일단 제 앞 기준으로 맞춰놓고, 네, 타이트하지만 뭐 크게 뭐 그냥 일단 오늘 차 받아서 다 좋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laughs> 네, 탈 일이 없기 때문에.
<laughs> 예, 근데 뒤에, 이제 만약에 사모님 세팅을 하고 뒤에 누가 탄다면 제가 아까 탔을 때는 legroom이 막 이만큼씩 남았거든요.
네. 네. 네, 널널하죠. 네.
와. 그리고 여기 위에 헤드룸이 이렇게 또 움푹 파여가지고, 예, 아직 헤드 안 닿잖아요. 그쵸?
네네.
예.
맞습니다.
보통 185 정도면 닿을 수도 있는데, 예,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요렇게 열고, 이렇게 열고. 이게 안에도 다 부직포 처리가 돼 있네요.
예,
네. 컵은 뭐 이렇게 그냥.
예. 그래서 뭐 동전 놔둬도 소음이 없겠네요. 예.
네, 근데 여기는 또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일단은 뭐 쏘쏘.
예. 예.
네.
근데 이건 뭐 사용 안 하니까요. ISOFIX 이 커버가 고무로 돼 있는데 이게 다른 차에는 플라스틱이거든요.
네. 네. 플라스틱이죠. 네.
근데 고무가 확실히 좋아요.
아, 그냥 집어넣으면 되나요?
예, 왜냐면 플라스틱은 무조건 떼야 돼요, 이걸. 예, 그리고 뗄 때 손이 좀 아파요.
아, 아,
근데 얘는 고무는 떼도 이게 떼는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접히네요. 예, 그냥 넣으면 되네.
그러네요.
아, 이런 디테일. 아, 예, 예, 예.
확실히 벤츠가 배려를 하네요.
아, 이거 제 차는 플라스틱이라서 진짜 아프거든요.
아, 네, 온도 조절은 없습니다.
손이. 에어 벤트도 있고. 아, 예, 아, 예, 아, 아까 몰랐던 부분인데, 예, 예,
오, 그게 열리네요. 처음 알았습니다. 네, 12V 들어가 있고. 네.
여기로, 예, 나중에 뭐 중요한 거, 예.
네,
2열에는 열선이 없어요.
없습니다.
아, 예, 2열에는 열선이 없어요. 아, 그게 조금 아쉽고. 벤츠에서는 이 product expert라고 이렇게 벤츠 전문가분이 벤츠를 설명을 해주세요. 그리고 타공 디스크까지 들어가네요.
그쵸, AMG 라인에만 이제 타공이 들어가고요.
아,
이외에는 익스클루시브나 아방가르드는 타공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포피도 안 들어가죠.
네.
그러니까 원래 지금 페리 된 게 이렇게 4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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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칸 해서 8칸 그 라이트가 페리 된 건데 거기에 옵션을 넣으면 또 이걸로, 아, 그래서 멀티빔으로, 아, 예, 아, 이게 옵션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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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티빔으로. 그래서 여기 멀티빔 이제 84개 LED가 들어간다고. 네.
아, 와, 여기 파란색까지. 와, 진짜 이쁘다.
아?
이게 페리인데도 엔진도 바뀐 모델이고, 그쵸?
네.
예.
전동 트렁크.
와, 전동 트렁크. 와,
뭐가 저렇게 들어있네.
이게 이제 출고 선물 같은데요. 와, 뭐 많이 주셨네. 옛날엔 그냥 단순히 범퍼랑 휠이랑 그런 것만 바뀌었었는데 지금은 AMG 패키지가 전체적으로 거의 진짜 AMG에 가깝게 다 바뀌는 것 같아서 AMG 오너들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외관이 이제 똑같아지니까.
예.
라이트 설정, 선택. Ambient light란 저희 무드등입니다. 선택 누르시면 색상은 언제든지 바꾸실 수가 있게 되며 총 64가지 색상 조절이 가능합니다. 보통 파란색으로도 많이 설정하시며 보라색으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갈색 시트와 조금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혹시 어떤 색상으로 지금 설정?
이게.
네, 추후에 나중에도 바꿀 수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세요.
네.
계속해서 차량 설정에서 기본 설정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벨트를 매게 되면 운전자에 맞게끔 벨트를 당겨서 조정하게 돼요.
음.
차량이 잠기게 되면 빵 하는 소리 괜찮으신가요?
네.
사이드 미러도 자동 접힙니다. 속도 15km 이상 올라가게 되면 실내 자동 잠기게끔 설정 도와드렸고요. 이지 액세스는 편안한 승하차를 위해서 시동 끄시고 문을 열게 되면 핸들 위로 올라오게 되면 시트는 편안한 위치로 기본 설정 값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차량 설정을 쭉 해드렸습니다.
네.
텔 버튼은 핸드폰 블루투스 연동 구간이에요.
음, 네.
혹시 지금 연동을 해드릴까요? 이게 되게끔 되어 있어요.
음,
이게 더 이제 내비게이션 사용하시기가 좀 더 편리할 거예요.
여기서 안내 그냥 다 시작까지 누르면 여기서 계속 보는 거죠.
안내 시작! 네. 그쵸. 한번 시작해보시면 바로 시작되게끔 되어 있어요.
안내를 시작합니다.
음,
이게 더 편하실 텐데 아무래도 조금 단점은 차량을 타셨을 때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으나
중부대로 용인서울 고속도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4시 35분입니다.
음,
내비게이션 사용하시기가 좀 더 편리할 거예요.
네.
계속해서 이쪽에 다이나믹이란 버튼은 운전의 모드를 바꾸게 됩니다. 기어 왼쪽에 C라는 파란색 박스 하나 보이실까요?
네.
컴포트, 편안한 모드입니다.
음,
모드는 운행 중에도 위아래로 바꾸실 수가 있게 돼요. 에코 모드는 연비를 좋게, 스포츠 모드는 차가 잘 나가게 돼요. Individual은 사용자가 하나하나씩 설정하실 수 있는 커스텀 모드입니다. 조금 달리고 싶다 하시게 되면 스포츠 모드 두 가지가 있게 되는데, 스포츠는 약 20% 정도 차량을 역동적이게 만들고요. 스포츠 플러스는 가장 역동적이게 약 40% 정도 역동적이집니다.
음,
저희 기본은 컴포트로 지금 두도록 할게요.
소리가 틀리네.
그쵸? RPM을 고RPM을 사용하게 됩니다.
음,
네. 두 번째, 경고음을 끄는 off 버튼입니다. 딸깍 내려주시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또한 비가 오거나 환기를 시키고 싶다 하시게 되면 지금 상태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틸팅 살짝만 열리고요.
음,
닫을 때 똑같이 닫는 방향입니다. 한번 차량 타실 때 열고 닫고 한번 해보시면 금방 이해 가실 것 같아요.
네.
가장 위쪽에는 차량의 실내 등입니다. 왼쪽부터 독서등, 운전석의 독서등, 조수석의 독서등입니다. 가장 큰 버튼은 1열 중앙등으로 가장 밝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음,
오른쪽은 그림과 같이 뒤쪽 사이드에서 나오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음,
음,
네, 왼쪽 버튼은 많이 사용하시지 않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문을 열게 되면 실내 등이 자동으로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오른쪽 버튼은 저희 메르세데스 미 고객센터에 전화 연결이 가요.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 블루투스와 관계없이 차량에서 전화가 갑니다.
음,
전화는 끊도록 할게요. 저희 고객센터 365일 24시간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떠한 상담을 도와드리냐면 운전하시면서 주변 맛집 검색, 혹은 어디 호텔이나 음식점 예약해주세요 예약도 도와드리고요.
네.
인터넷으로 검색 가능한 것들을 뭐든지 찾아서 알려드립니다.
음,
저희가 1년간 무상이에요. 충분히 사용하시고 1년 이후로 괜찮다.
타사 걸로 바꾸면 보증이 안 되나요?
네, 맞아요. 보증이 제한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이거는 조금 감수하고 타세요.
그럼 전자장비가 전부 다 보증이 안 되는 거예요? 블랙박스를 타사로 바꾸면?
모든 건 아니고요.
네.
계기판 쪽이나 이런 위주 쪽으로 아마 관계가 되다 보니까 네, 몇 가지는 조금 제한이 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렇다 보니까 상시로 많이 안 하는 이유도 보증 때문에 그래요.
아, 보조 배터리도 못 달겠네요.
보조 배터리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근데 화재 위험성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화재가 났다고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본사에서도 그렇게 추천은 하진 않습니다.
아,
네.
영상 확인하시는 방법은 저희 화면 터치식입니다. 네, 그러면 다른 버튼들은 오늘 다 까먹어 주셔도 되지만 저희 한번 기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어는 핸들 뒤편에 있는 저희 column식입니다. 먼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레버를 내리게 되면 전진입니다. 그리고 올리게 되면 후진 기어예요. 전진 기어 레버 딸깍 딸깍 전진. 지금은 바뀌진 않을 거예요. 후진 기어 레버 딸깍 후진 기어입니다. 중립 기어는 살짝 내리거나 살짝 올리게 되면 중립 기어이고요. 도착하시게 되면 옆에 버튼 눌러주시면 파킹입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있다 하게 되면
이것도 이게 들어간 거죠?
네.
키를 주변에 소지한 상태에서 벤츠 로고 밑으로 발을 일직선으로 넣었다가 빼주시면 트렁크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닫을 때도 무거운 짐을 들고 닫는다. 일직선으로 넣었다가 바로 빼주시면 트렁크 닫히게 되어 있고요. 이 기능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또한 왼쪽 보시게 되면 버튼 트렁크만 닫을 때 오른쪽은 트렁크도 닫으면서 차량을 전체 잠금하는 버튼입니다.
정말 저렇게 좋은 것 같아요.
집 가실 때는 이 버튼만 누르시고 집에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잘 맞는 거예요.
또한 비상시에 비상 삼각대는 위쪽에 있습니다.
어제 이거 선시티 가서
앞으로 차량 관리에 대한 보증 연장 프로그램 한 가지만 전달하고 저는 마치도록 할게요. 저희 한성 자동차에서만 나온 보증 연장 프로그램입니다. 기본 보증이 끝나고도 1년 또는 2년을 더 연장하실 수가 있게 돼요. 1년 가격은 132만원, 2년 가격은 210만원입니다.
이제 빠꾸 안 되는 거죠?
네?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네, 이제 끝났어요.
AMG 팩을 안 넣으면은 이 기존 범퍼가 들어가고 여기에 라이트도 옵션을 안 넣으면 하이 퍼포먼스로 이제 그냥 펠이 된 그냥 일반적인 라이트에 위쪽에 디테일도 없네요.
네. 네. 하이 퍼포먼스.
썩 나쁘지는 않은데 아까 그걸 보고 보니까 얘가 좀 그렇네요.
네. 그렇죠.
그 실내 저 트림도 진짜 확실히 나무가 이쁘네요.
네.
선생님 차는 여기 나무로 들어가면서 여 옆에까지 디테일이 다 추가가 됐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얘는 그냥 이 하이 글로시에 이런 차이가 크네.
하이 글로시. 그러네요.
그러니까 금액적으로 굉장히 좀 저렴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예, 얘랑 가죽이랑 다 합쳐서 150인가 주신 거니까.
네. 네. 웰컴 패키지 같은 거예요?
네.
머그컵이네.
요게 좀 제가 오른쪽에 제가 고객님 파우치 하나 제가 준비했는데 요게 조금 오래돼가지고
이게 뭐지?
요게 파우치가 돼요.
그거는 이제
요거.
정품이에요. 제치요. 그 도어램프 제치입니다.
아, 그래요? 아, 도어 램프.
예.
요 가방 진짜 유용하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아, 예.
약간 바퀴 달린 그거 맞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바퀴 달려있는, 예.
캐리어 비슷하게. 예.
그냥 가방처럼
어, 우와.
예.
보스턴백으로 쓰실 수도 있고 뭐 그런 거고, 요거는 이제
예.
이게, 아, 음.
담요 쿠션 제가 준비해드렸고요. 네.
우와, 그거 많이 좋아했네.
근데 우산은 두 개밖에 안 주세요? 네.
아유, 이거는 한 번에 드리는 것보다 없어지시면 나중에 달라고 그러시면 그때 드리는 게 낫더라고요.
<laughs> 예, 나눠서, 예. 예. 아, 좋네요.
네.
너무 고급진 것만 다 해주셨네.
아, 저 네트 그물망도 벤츠 정품이네요.
네, 맞습니다.
저거 주신 거예요?
아, 원래 들어있어요.
아니면은, 아, 원래 들어있어요?
<laughs> 제가 준비한 건, 네.
저것도, 예, 금액으로 해도 꽤 비쌀 텐데, 예.
아, 그렇죠. 그거 꽤 그래요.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사장님 진짜 너무 감사해요, 사장님.
이제 안전운전 하시고 이제 애기 순산하시고. 아, 고맙습니다.
진짜 눈물 날 것 같습니다.
예.
사장님, 성장하는 과정을 지켜보시게 되실 거예요, 진짜.
예. 그러겠습니다.
E로 S로 가야죠.
그렇죠, 그렇죠.
빛이 비쳐서 보일 때는 약간 색깔이 더 밝아 보여요.
그죠.
예.
Brilliant.
예, 진짜 brilliant하네. 아무튼 출고 축하드립니다. 예, 앞으로 무사고로, 예, 평생 무사고로 우리 아기도 순산 잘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네.
친정집에 자랑하러.
좋은 추억 많이 쌓아.
아, 저 색도 파란색이구나. 아, 훨씬 이쁘네.
그래.
네. 쟤는 그냥 검은색 같잖아요.
그죠.
네.
카반 사이트 블루.
제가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가보겠습니다. 네.
예, 들어가세요.
네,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잘 쓸게요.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순산하세요.
진짜 순산하셔야 돼요.
<laughs>
나중에 카톡으로 연락처 하나만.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렇게 이쁜 C클 처음 본 것 같아요. 진짜, 예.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진짜 뭐 이렇게 출고해서가 아니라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예.
AMG 라인하고 색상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제 개인적으로는 AMG 라인을 요즘은 좀 별로 그걸 안 하거든요, 제가. 그냥 그 예를 들어 BM의 럭셔리 라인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AMG 라인 너무 많으니까. 근데 얘는 완전 색깔이 너무 딱 잘 그게 맞아가지고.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네.
벤츠 전시장에서 차량 출고기 끝나고요. 예, 속초로 다시 출발합니다. 243km가 남았네요. 도착 예정 시간은 8시 45분. 빨리 출발해 보겠습니다. 방금 속초에 도착을 했습니다. 출고기를 무사히 잘 마치고 수원에서 속초에 도착을 했고요. 첫 영상이라서 그런지, 네, 뽀뽀. 그렇지. 네, 첫 영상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좀 실수도 많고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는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좋은 출고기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차 출고하시는 분들 중에 영상 촬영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 동이 안녕.
안녕.
아, 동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